반갑습니다, 형들. 흑반입니다. 12월 4일 리플 airdrop을 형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형들, 제가 리플 airdrop을 방금 이렇게 올렸습니다. 보시고 형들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TH코인, FIX, 데브토큰, 크롬 여러가지 코인이 있습니다. 형들 트위터까지 제가 달아놨습니다. 보시면서 형들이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어떤 코인이 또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. 보시고 형들이 판단하시고 scam이다 싶으시면 바로 삭제해서 다시 리플로 돌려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줌이 다시 제자리를 찾아왔습니다만 항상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형들 리플 airdrop 익절하면 바로 리플 개수가 올라가면 그냥 바로 익절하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. 형들의 안전한 성투를 바라면서 더 좋은 정보와 리플을 계속 계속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고 고민하는 흑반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형들의 성투를 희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
3차 투구 GS방은 무에서 유만 창출합니다. 어떠한 정보도 리플을 모으는 것 위주로 가겠습니다.